네, 반갑습니다. 매일경제티비 주머니 황성수 매니저입니다. 전일 네, 뉴욕 증시는 독립기념일 연휴로 휴장을 했는데요. 오늘 우리 국내 증시는 실적 시즌을 앞두고 개별 종목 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오늘 하루도 힘차게 네, 출발하시고요. 네, 성공 투자하시도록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에서는 오늘 증시에서 관심 가져볼 일급 재료주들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네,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중기적으로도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이니까 네, 잘 참조하셔서 꼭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종목은 이건산업입니다. 네, 이건산업은 네, 합판과 마루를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네, 이건산업은 네, 국내 법인도 있고요. 그리고 네, 칠레, 네, 남미의 그 칠레에 네, 법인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자회사인 그 이피엘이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네, 이피엘이 네, 솔로몬 제주의, 제도의 그 활엽수 조림지를 네, 조성 중에 있는데요. 그래서 이건산업은 네, 이곳에서 전체 원재료의 사십 퍼센트를 지금 조달하고 있기 때문에 원재료 가격 상승의 부담은 좀 제한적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네, 실적은 네, 특히 이제 칠레 법인, 네, 칠레 법인이 네, 실적이 상당히 크게 호조를 보이면서 네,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이 예상되는데요. 뭐 칠레 법인 같은 경우에는 원래 네, 칠레 내수 합판 가격이 사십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네, 상승했고요. 그리고 칠레 법인은 또 이제 미국으로의 매출 비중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미국 합판 가격도 네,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네, 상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칠레 법인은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네, 순손실 네, 칠억 원을 네, 일 분기에 기록했었는데요. 자, 근데 원래 일 분기에는 네, 순이익 사십팔억 원으로 네, 크게 개선되는 실적을 네, 기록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네, 칠레 법인의 네, 순이익은 이번 일 분기 이건 산업 순이익의 칠십오 퍼센트에 네, 달할 만큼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했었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 네, 칠레, 네, 칠레의 네, 합판 가격이 크게 상승하면서 상당히 좀 좋은 실적이 지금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국내 같은 경우에도 네, 지금 업계에 네, 구조조정이 끝나고 한 세 개 업체가 지금 공급 중에 있고요. 그래서 네, 최근에 원목 가격 인상으로 수입 합판의 그 판가가 오르면서 네, 국내산 판가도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네, 국내 법인은 올해보다는 네, 내년과 네, 내후년에 실적이 상당히 좀 좋을 걸로 보여지는데요.
그래서 특히 이제 합판 판매 가격은 보통 이제 일 년 전 단가 기준으로 형성되고 있고, 자, 그리고 네, 건설사의 그 특판 비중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보통 이제 착공 일 년 이후에 매출이 집중되기 때문에 원래부터 이제 주택 공급이 계속 좀 늘어나고 있는데, 저 내년과 내후년에 매출이 크게 증가할 거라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 이건 산업은 네, 칠레 법인의 네, 음, 실적이 상당히 가파르게 좀 성장하고 있고요. 뭐 국내 같은 경우에는 네, 이제 주택 공급이 최근에 확대되고 있는데 관련 매출은 특히 내년과 내후년에 좀 집중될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 앞으로의 성장 기대감이 상당히 좀 높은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value는 상당히 쌉니다. 현재 그 피이알가 한 육 배 수준입니다. 그래서 네, 국내 네, 목재 산업 내에서도 네, valuation이 가장 매력적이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네, 이건 산업 네, valuation 매력도 상당히 높은 종목이고, 네, 주가는 네, 지난 오월에 고점을 찍고 네, 육십 일선까지 네, 조정을 보였다가 네, 조정이 마무리되고 다시 좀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네, 수급도 보시면은 외국인 매수세가 꾸준하게 좀 유입되고 있는 종목인데요. 그래서 네, 이건 산업 여러분들 관심 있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네, 소개드릴 종목은 한국항공우주입니다. 자, 한국항공우주는 네, 우리나라 유일의 네, 군용 전투기를 제조한 업체인데요. 자, 앞으로 이제 보유 제품의 종류가 향후 십 년에 걸쳐서 네, 두 배로 확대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네, 앞으로 네, 이런 신제품들이 계속 이제 출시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신제품 개발이 항공 전투 체계나 우주 개발에 네, 집중될 걸로 보여지고, 자, 그리고 개발 사업 자체가 이제 국책 사업입니다. 그래서 네, 장기 성장 비전이 상당히 좀 네, 확고한 네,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네, 국내 최고 수준의 비행체 알앤디 역량을 토대로 지속적인 외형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인데요. 그래서 네, 뭐 기존 사업이 사실 안정세를 지금 유지하고 있고, 네, 신제품, 네, 신제품의 네, 출시 시점이 네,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천이십삼 년 내후년에는 소형 무장 헬기의 출시가 예정되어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수출용 저궤도 위성의 네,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한국형 전투기를 선보일 예정인데요. 네, 이런 그 방산 부분 외에도 민간 부분에서도 신제품이 지속적으로 이제 출시될 예정입니다.
특히 이제 비행체에 대한 그 연구개발 역량을 바탕으로 그 유에이엠 사업 진출도 좀 모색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는 민간용 우주 발사체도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네, 보유 제품의 종류가 앞으로 한 십 년에 걸쳐서 한 두 배로 네, 확대되면서 네, 상당히 좀 안정적인 성장이 좀 기대되는 종목인데요. 이번 네, 이 분기 네, 실적은 네, 이 한국, 한국항공우주가 지난 이천십오 년에 발생했던 수리온 추락사고 관련된 소송에서 최종 승소했고요. 그래서 네, 사백육십칠억 원의 네, 일회성 이익이 네, 발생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런 네, 이익이 발생하면서 또 좋은 실적이 네, 기대되는 종목이니까요. 그래서 한국항공우주 장기 성장 비전이 여전히 유효하고, 그리고 이 분기에는 상당히 좀 좋은 실적까지 예상되는 종목이니까 네, 지금 구간에서는 관심이 네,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네, 수급 보시면은 외국인과 네, 기관 매수세 쌍끌이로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요. 그래서 뭐 지금 현재 뭐 주가 라인에서는 네, 한 분할 관점에서 접근은 네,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로 네, 사만 이천 원까지도 제시하고 있으니까요. 네, 한국항공우주 네, 중장기적인 투자 매력도 있는 종목이라는 점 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마지막으로 네, 소개드릴 종목은 유니테스트입니다. 자, 유니테스트는 반도체 네, 후공정 장비를 네, 생산업체인데요. 이번에 상반기 실적은 네, 좀 부진할 걸로 보여집니다. 특히 이 분기 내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네, 육십육 퍼센트 감소할 걸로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상당히 큰 폭의 실적 개선이 지금 기대됩니다. 그래서 유니테스트는 네, 특히 이번 이 분기 실적을 저점으로 네, 실적이 계속 반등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떻게 보면 지-, 이번 이 분기 실적이 네, 발표되는 구간 전후로가 어떻게 보면 네, 매수 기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 분기에 가장 뭐 실적은 부진하지만 앞으로 삼 분기, 사 분기 내년까지 실적이 개선 추세를 좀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가장 큰 이유는 네, 최근에 네, 국내 주요 그 반도체 업체들이 네, 공정을 네, 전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제 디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디알 파이브로의 네, 전환 투자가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될 걸로 보여지고요. 자, 이래서 이제 후공정 장비의 수요가 증가하고 또 교체 장비가 네, 확대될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네, 이런 공정 전환에 따른 큰 수혜가 좀 기대되고 있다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네, 고객사도 좀 다변화되고 있는데 특히 이제 네, 중화권 업체들, 네, 중화권 고객사로의 그 확대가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고객사도 확대되고, 그, 자, 그리고 네, 유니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다른 네, 반도체 장비업체와는 다르게 태양광의 차세대 핵심 기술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페로브스카이트인데요. 네, 페로브스카이트라는 차세대 태양광의 핵심 기술로 인해서 네, 앞으로 네, 차별적인 모멘텀도 지금 기대된다는 걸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페로브스카이트는 네, 내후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에 본격적인 양산이 지금 기대되고 있는데요. 네, 국내의 그린 뉴딜 정책의 수혜로 해서 태양광 모듈 부분의 성장이 꾸준하게 지금 나타날 전망입니다. 그래서 네, 이천이십이 년에 태양광 매출액은 오백삼십이억 원이 지금 기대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네, 중장기 성장 모멘텀도 네, 갖춘 종목이라는 점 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이번 이 분기를 저점으로 네, 이번 하반기 그리고 내년까지, 내년, 내후년까지의 꾸준한 성장 추세가 계속 이어질 만한 종목인데요. 네, 지금 주가는 연초에 고점을 찍고 네, 거의 한 이백사십 일선까지 조정을 받고 다시 네, 좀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네, 수급을 보시면은 음, 외국인과 네, 기관의 매수세가 꾸준하게 좀 들어온 종목이고요. 어느 정도 네, 주가가 좀 바닥을 다지고 한 번 더 반등이 나타날 수 있는 네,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유니테스트 지금 현재 주가 수준에서는 네, 관심이 좀 유효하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 음, 일단 뭐 이 분기 실적에 대해서는 큰 기대감이 없습니다. 오히려 네, 뭐 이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없이 조금 예, 네, 주가가 좀 저점에 머무는 구간에서 관심은 좀 더 유의하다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앞으로 뭐, 네, 뭐 중장기로 네, 관심은 여전히 유효한 종목이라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뭐 주가라는 거는 앞으로의 미래를 선반영하게 되는데 이런 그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앞으로 네, 주가에 네, 상당히 큰 음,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를 한 삼만 육천 원까지도 제시하고 있으니까요. 네, 앞으로 네, 뭐, 네, 지금 긴 호흡으로도 관심이 유효한 종목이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 뭐 지금까지 오늘 음, 시장에서 관심 가져봐야 될 네, 종목 세 종목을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네, 뭐, 음, 잘 참조하셔서 앞으로 투자하실 때 네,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네, 이상으로 오늘 네, 방송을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요즘 날씨도 무덥고 그리고 이제 장마도 네, 이어지고 있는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 하루 꼭 성공 투자하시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